여기서 혹시 그 수해복구 경남이나 어느 다른 지역 충남이나 갔다 오신 기억 있으세요? 예, 좋은 겁니다. 원탑에. <laughs> 한 줄 괜찮습니다. 원래 한 줄일 때 사진이 더 잘 나옵니다. 예. 어, 저게 대구의 이제 대표, 어, 폭염 대비해서 시민들한테 하는 서비스 활동으로, 어, 지금 행안부에서 저희가 이제 베스트라고 이제 좀 우수 사례로 꼭, 어, 저거 대구에는 없습니다. 그 저기 다른 도시에서 빌려왔는데 저 에어 텐트가, 어, 구매하는데 이천만 원 그래서 오셨는데, 어, 실제로 케이티가 후원을 했습니다. 아, 전국에 일억을 내서, 어, 전국에 다섯 개를 만들어서 재난이 일어났던 회의 장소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이 꿀팁이에요, 꿀팁. 예, 그래서 대신에, 어, 보통은 저렇게 잔디 깔고 에어컨 설치하지 않는. 예, 그 다음에 대구도시개발공사 김태선 부장님과 직원분들 오셨습니다. 예, 많이 하셨네요. 감사합니다. 예, 그 다음에 강현진 차장님 오셨을까요? 뒤에 계시네요. 예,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한국도로공사, 예, 대구 경북분들 함께 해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어, 죄송해요. 제가 기억이 순서가 바뀌어서, 예, 대구 공,
최고입니다. 농협 최고입니다, 우리. 자, 여러분 위해서 박수 한번 쳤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우리는 그런 메시지예요. 물러거라 대구 폭염이여 자원봉사 나간다 이겁니다. 오늘 그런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 날씨가 이렇게 더운데도 그 중복맞이 건강한 여름나기 봉사활동에 참여 대표적인 그 단체 보면 그리고 브이 파트너 그 대학생 자원봉사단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뭐 청마스 배부부터 해서 여름용품 배부 활동을 하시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감사드립니다. 꼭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제가 아까 늦게 오셔가지고 소개를
네, 하나, 둘, 셋.
대구 자원봉사
다 안 나오.
합니다.
저 펜으로 해야 돼요. 다 사진 안 나오죠?
이제 준비됐을까요?
네.
예, 여러분 덕분에 좀 이따가 삼백만 원치 쿨키트도 배부를 합니다. 그래서, 어, 대신에 전달식은 조금 다 활동 시작하고 별도로 모두 함께 하겠습니다. 시원함은? 예, 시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오늘 행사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와, 더위야 물러가라. 더위는 꼼짝도 못하겠다 이제. 아, 좋네 얘. 이거 저.
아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